이스라엘의 초대왕 사울이 하나님께로부터 버림을 받았습니다. 스스로 제사를 드렸을 때 사무엘을 통해 하나님의 경고의 메시지를 들려주었는데도 경성하기는커녕 또다시 하나님의 명령을 거역하자 하나님은 마음으로 사울을 왕에서 폐위시키기로 확정하셨습니다. 그 사실에 사무엘은, 영적 지도자였던 사무엘의 마음은 너무나 슬펐습니다. 그때 들려온 하나님의 음성입니다. 일 절에 여호와께서 사무엘에게 이르시되 내가 이미 사울을 버려 이스라엘 왕이 되지 못하게 하였거늘 네가 그를 위하여 언제까지 슬퍼하겠느냐. 너는 뿔에 기름을 채워 가지고 가라. 내가 너를 베들레헴 사람 이새에게로 보내리니 이는 내가 그의 아들 중에서 한 왕을 보았느니라 하시는지라. 새로운 사람을 선택하셨음을 하나님께서 사무엘에게 말씀해 주셨습니다. 그 사람이 바로 다윗입니다. 그래서 사무엘이 다윗의 집을 찾아가 다윗의 머리에 기름을 부었습니다. 아마 그때 다윗의 나이는 이십 살도 채 안 됐을 것입니다. 그리고 그 십 년 동안 지도자로서의 연단과 훈련을 받았고 삼십 세가 됐을 때 왕으로 즉위했습니다. 십삼 절에 사무엘이 기름 뿔병을 가져다가 그의 형제 중에서 그에게 부었더니 이날 이후로 다윗이 여호와의 영에게 크게 감동되니라. 사무엘이 떠나서 라마로 가니라. 여기서 우리는 하나님이 하시는 방법을 보게 됩니다. 신이 선택하시고 부르시는데 부르신 다음에 네가 알아서 해, 그걸로 끝나는 게 아니라 부르신 다음에는 그 일을 잘 감당할 수 있도록 성령의 능력까지 부어주심을 보게 됩니다. 사무엘이 다윗에게 기름을 붓자 하나님의 영이 다윗에게 임했고 그때 임한 하나님의 영이 계속해서 다윗을 권념하고 인도하셨습니다. 그런데 안타깝게 사울에게 임했던 하나님의 영은 버림받은 이후에 그에게서 떠났습니다. 하나님의 영이 떠나버리니까 악한 사탄의 영이 들어와 사울을 괴롭혔습니다. 십사 절에 여호와의 영이 사울에게서 떠나고 여호와께서 부리시는 악령이 그를 번뇌하게 한지라. 악한 영이 들어와 그 안에서 거하니까 고통이 너무 심하게 찾아오는 거예요. 고통이 너무 심하다 보니까 고통을 치료하기 위해 신하들이 수금을 잘 타는 다윗을 천거했고 다윗은 사울 옆에서 수금을 탔습니다. 그런데 참 신기하게 다윗이 수금을 타자 사울에게 임한 사탄의 영이 물러갔다라는 것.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느껴지는 게 있으시죠? 악령을 쫓아내는 방법 중에 하나가 찬양을 통해서다라는 사실입니다. 확실히 음악에는 파워가 있습니다. Heavy rock song, 뭐 랩 송, 뭐 힙합, 뭐 이런 것들은 그런 것들도 음악이니까 사람을 아주 굉장히 크게 바꿔놓습니다. 그리고 생각도 사람을 참 부패하게 만듭니다. 그 안에 있는 가사도 그렇고 노래도 그렇고 하여튼 사람을 망쳐놓는 파워가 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을 찬양하는 노래는 사람을 살립니다. 그래서 운전할 때나 설거지할 때나 언제 어디든 찬양을 듣고 다니거나 부르면서 다니는 게 참 중요합니다. That is a power. 그게 능력이거든. 찬양하는 마음에 평화가 임하고 그렇게 사는 삶에 기름 부음이 있습니다. 다윗의 별명이라고 그럴까? 참 칭호가 하나 있었죠. A man of praise. 찬양하는 사람. 성경에서 하나님을 가장 많이 찬양한 찬양자입니다. 그러니까 그 많은 사람 중에 날고 기는 사람들을 제치고 다윗이 선택이 된 겁니다. 시편을 Psalm이라고 그러고 praise. 약 백 편 정도가 다윗의 찬양시입니다. 해 뜨는 데부터 해 지는 데까지 찬양하라 내 영혼아 내 속에 있는 것들아 다 찬양하라. 찬양은 곡조 있는 기도라고 하죠. 그러니까 기도가 잘 안 되면 찬양을 내가 드리는 것도 기도입니다. 삶이 너무 힘들면 기도가 잘 안 될 때가 있는데 기도는 정말로 꼭 해야 되는데 기도가 안 되는 겁니다. 그럴 땐 찬양을 드리면 고난도 이기고 힘도 얻고 마음에 평화도 찾아옵니다. 찬양의 파워입니다. 육이오 동란 때 한 목사님이 공산당에게 체포돼서 처형장으로 끌려갔습니다. 처형장으로 끌려가면서 목사님은 하나님께 마지막 소원을 올려드렸습니다. 하나님, 잘 죽을 수 있도록 도와주옵소서. 그 기도를 드리자 입에서 막 찬양이 흘러나왔습니다. 만세 반석 열리니 내가 들어갑니다. 창의 허리 상하여 물과 피를 흘린 것 내게 효험되어서 정결하게 하소서. 그러자 인민군 소대장이 그 목사님의 등을 세차게 후려치며 소리를 쳤습니다. 야, 이 새끼야. 막 소리를 친 겁니다. 이런 나쁜 놈은 잔인하게 죽여버려야 돼. 그러면서 목사님을 막 개를 패듯 주먹으로 치고 소총으로 때리고 발길질하면서 골짜기로 끌고 갔습니다. 그런데 갑자기 그 인민군 소대장이 울기 시작하는 거예요. 그래서 목사님이 왜 우십니까? 그랬더니 그 사람이 하는 말이, 목사님, 저도 이북에서 고등학교 다닐 때까지는 예수님을 믿었습니다. 한동안 예수님을 잊고 살았는데 방금 전 목사님 찬송을 듣고 잃어버린 주님이 생각났어요. 목사님 빨리 도망가세요. 이 말이 끝나자 총성이 울렸고 인민군 소대장은 사라졌습니다. 여러분, 찬양이 능력입니다. 찬양은 확실히 기적을 가져옵니다. 자, 오늘은 다윗이 왕으로 기름 부음을 받는 것을 우리가 살펴봤습니다. 어떻게 그렇게 평범한 사람이 왕이 될 수가 있었을까? 하나님이 부르시지 않으셨다면 아마 평생 양이나 치며 살다가 죽었을 것입니다. 그런데 하나님이 쓰시니까 이스라엘 왕 중에서 가장 훌륭하고 가장 위대한 왕이 됐습니다. 어떻게 이런 일이 있을 수가 있을까? 첫 번째 이유는 하나님은 사람의 중심을 보시고 선택하시기 때문이다. 다른 아들들은 외모가 훤칠했습니다. 반면에 다윗은 왜소하고 왕의 재목같이 보이지 않았습니다. 게다가 나이까지 어렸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생각은 사람의 생각과 달라서 외모를 보지 않으십니다. 하나님이 하시는 방법은 평범한 사람을 택하셔서 잘난 사람들을 부끄럽게 하시고, 없는 사람을 택하셔서 있는 사람을 부끄럽게 하시고, 배우지 않은 사람을 택해서 배운 사람을 부끄럽게 하십니다. 그 말은 뭐냐면 사람은 속일 수 있어도 하나님은 속일 수 없다, 그겁니다. 그러니까 거치장에만 신경 쓰는 게 아니라 중심, 내면을 아름답게 해야 됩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은 그런 자를 선택하시고 세우시고 쓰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어떻게 이런 일이 있을, 이런 무명의 사람을 들어 쓰셔서 왕으로 세우시다니, 어떻게 이런 일이. 두 번째 이유는 하나님은 사람의 성실함을 보시고 선택하시기 때문에. 다윗에겐 형이 여덟 명 있었는데 자기는 막내였습니다. 사랑만 받아야 되는 막내 아들인데 그 아들만 거친 들에서 성실하게 양을 치고 있었습니다. 그런 성실함을 말하는 것. 어떤 환경이 주어지든 불평 없이 책임을 다하는 사람. 어떻게 이런 일이 다윗에게는 있었을까? 다들 하지 않는데 다윗은 그런 일을 하고 있었거든요. 어쨌든 그거는 사람에게 하는 게 아니라 하나님 앞에서 하는 일이라 생각하고 했기 때문일 것입니다. 성실하지 않은 사람들은 사람들이 보면 뭐 일하는 척은 하겠지만 사람이 없을 때는, 쳐다보는 사람이 없을 때는 전혀 다른 모습이 나옵니다. 그런 사람들은 시간이 지나고 나면 다 압니다. 그러니까 조금 지나면 인정받지 못하는 거예요. 성실한 사람은 누가 보든 누가 보지 않든 하나님이 보신다는 생각으로 성실히 나갑니다. 그래서 하나님께 신임을 받고 복까지 받는 겁니다. 세 번째 이유입니다.
다윗이 왕으로 부르심을 받은 이런 엄청난 일이 일어난 이유, 하나님은 사람의 순종을 보시고 선택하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어딜 가든 일꾼이 부족한 게 참 문제거든요. 요즘은 어딜 가도 일하는 사람이 없다고 그러죠. 나라에서 실업수당을 받으니까 뭐 그 돈이 그 돈인데 굳이 나가서 그 고생할 필요가 없다라는 생각 때문에 그런 겁니다. 교회도 보면 일꾼이 부족해서 항상 문제입니다. 아무리 대형 교회라 할지라도 일하는 사람들은 늘 정해져 있습니다. 무슨 일 좀 시키려고 하면 아, 저는 아직 신앙이 부족해서요. 시간이 요즘 통 나질 않아 갖고요. 저는 능력이 안 됩니다. 그러니까 전적으로 순종하는 사람들을 찾기가 참 쉽지 않은 시대입니다. 그러나 그런 상황을 뚫고 하나님의 일에 순종하면 하나님께서 크게 쓰십니다. 다윗보다 뛰어난 사람들이 그때 얼마나 많았겠습니까? 그런데 많고 많은 사람 중에 어떻게 그 어린 다윗이 선택이 됐을까? 아버지가 그 일을 하라고 했기 때문에 순종한 거거든요. 그런 순종의 마음이 하나님의 마음에 쏙 든 겁니다. 거기에 또 하나님을 찬양하는, 뜨겁게 찬양하는 그런 마음이 있었기 때문에 내 마음에 합한 자다라는 칭찬도 받게 된 겁니다. 사무엘상 십육 장을 통해 주시는 우리가 늘 마음에 두고 살아야 될 중요한 네 가지입니다. 첫째는 마음의 중심, 내면. 두 번째는 성실함, 밖으로 보여지는 외면입니다. 그리고 순종, 그리고 하나님을 찬양하는 그 찬양입니다. 그러니까 연륜이나 실력은 좀 부족해도 깨끗한 마음, 성실한 태도, 순종의 자세, 하나님을 찬양하는 열정만 있으면 하나님께 크게 쓰임받을 수 있다는 교훈입니다. 오늘도 착하고 성실하게, 그리고 호흡 있는 자마다 하나님을 찬양하라고 했으니까 오늘도 호흡을 주셨음에 감사하면서 하나님을 열심히 찬양하고 또 찬양을 통해 하나님을 높여드리는 하루가 되시길 축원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다윗의 어릴 때의 삶을 살펴보면서 하나님으로부터 택함을 받고 부르심 받고 쓰임을 받게 되는 그 비결을 오늘도 배웠는데, 내면의 정결함, 밖으로 보여주는 그 성결함, 그리고 최선을 다하는 그 자세, 그리고 하나님을 찬양하는 그런 마음이 하나님의 마음을 아주 감동시키고 뭉클하게 만드는 삶의 자세인 것을 저희들에게 일깨워 주시니 감사합니다. 있는 자리에서 어떤 환경에 처해지든지 하나님의 능력을 믿으며 하나님이 보신다라는 그 생각으로 Coram Deo, before our Lord, 주님 앞에서 한다라는 그런 심정으로 성실함으로 인해서 하나님도 기뻐하시지만 주위에 있는 사람들에게도 인정받는 참 좋은 인생 걸어가도록 인도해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아멘.